자꾸 묻어가려고 그래. 오, 무거워, 무거워, 무겁다, 무겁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공간정리 컨설턴트 윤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엠지세대분들의 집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내 집 마련부터요, 홈스타일링까지 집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셨습니다. 이 엠지세대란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서 이천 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 출생한 Z세대를 말하며, 이들은 디지털 환경에 친숙하고요, 변화에 유연하고 새롭고 이색적인 것을 추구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쓰는 돈이나 시간을 아끼지 않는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작년 서울 아파트 매매의 절반 가까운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삼십 대 이하에서 이루어졌다고 해요. 올봄 통계청의 발간 자료에 따르면 엠지세대는 자신만의 특이한 경험, 개인 취향, 그리고 독립된 주거 공간을 선호한다고 하고, 주거 공간별 인테리어 의향 탑 파이브를 보면 일 위가 잠자는 공간, 이 위가 휴식 공간, 삼 위가 취미 공간 순으로 인테리어 의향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엠지세대들이요, 어떤 집을 좋은 집이라고 생각할까요? 오늘은 반도건설 엠지세대 네 분을 모시고 함께 게임을 하면서요, 좋은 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빙고 게임을 할 건데요. 숫자 대신 엠지세대분들께서 생각하는 좋은 집의 조건에 대한 키워드를 이제 적어두시고 각자 돌아가면서 적어진 키워드를 말하면서 지워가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세 줄을 먼저 완성하는 분이 승리하는 겁니다. 우승자에겐 상품이 있다고 하니까요, 전략을 잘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승부욕을 발휘하시고요. <laughs> 그럼 참가자분들 소개와 각오 한번 들어봐야겠죠?
견적팀 스물일곱 살 금창윤입니다.
상품개발팀 서른 살 남혜정입니다.
분양관리 일 팀 서른네 살 박소영입니다.
복합개발 일 팀 삼십구 세 김동수입니다.
저는 어, 지금까지 너무 운이 좋게 살아온 것 같아서 어, 이 운을 바탕으로 좋은 성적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촬영 전에 팀장님이랑 일 등 하기로 약속해서 어, 상금을 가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보고 계시죠? 아, 이건데? 어떡하지? <laughs> 화이팅!
지금까지 제가 경험해온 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쉽게 이기지 않을까요?
오늘 꼭 이겨가지고 주말에 아이들과 소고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네, 그럼 빙고판 다 쓰셨죠? 옆분 안 보이게 딱 가려주시고 딱 신호하면 한 분에 딱 카메라 보여주시는 거 하나, 둘, 셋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아니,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쓰셨어요? 이게 애기 이름이죠?
네.
뭐 낙서하고 날 여유 있으시다. <laughs> 그러면 우리가 좀 가위바위보를 해갖고 어떤 순서를 할지 한번 정해볼까 봐요. 지금부터가 진짜 게임이에요. 네. <laughs> 가위바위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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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어, 뭐야?
오, 뭐야?
오.
싫어해, 막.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순서를 어떻게 정할까요?
어. 어, 저 왼쪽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어, 남 계장님은 뭐부터 쓰였을지 한번.
저는 휴식 공간으로 하겠습니다.
어, 휴식 공간.
휴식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laughs>
어, 저는 알파룸.
바로 <laughs>
어, 저 적었어요. <laughs>
취미를 요새 좀 중요시하다 보니까 내 방 말고도 다른 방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네, 맞아요. 제가 예전에 그 유보라 아파트에 실제로 알파룸을 제가 이렇게 컨설팅 진행을 해갖고 한 적이 있는데 딱 취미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알파룸 같은 거는 뭐 취미 공간도 되고 원하는 대로 다용도로 쓰고 원하지 않으면 또 없애시기도 하시니까 알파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다른 분도 알파룸 쓰신 분 있으세요?
아, 저도 알파룸 했고 다행히 저희 저는 공원 썼습니다.
아, 그래서 다 뭔가 지우고 계셨구나. 네네. 공원.
조경
어?
어머, 어머, 갑자기.
당진의 조경.
숲세권, 숲세권이요.
저도
네, 그거
네네.
오,
숲세권.
말하죠.
오, 오, 좋아요.
많다.
왜, 그
<laughs> 네. 그쵸. 숲세권 하면 숲을 이제 집에 들이고 싶은 마음에 요즘은 진짜 플랜테리어 같은 인테리어 많이 하시잖아요. 과장님 집에 화초 좀 많이 키우고 계세요?
저희는 화초는 아니고 상추 키우고 있어요.
네. 아. <laughs> 그리고 그럼 우리 계장님은 어떤 거 쓰셨을까요?
<laughs>
어, 저는 커뮤니티.
커뮤니티. 딱 주부님이시다.
어, 애기가 있다 보니까 뭐 키즈 관련 시설도 있었으면 좋겠고, 뭐 별도로 뭐 학원을 가지 않더라도 단지 내에 있는 뭐 학습관이나 학원가를 좀 이용했으면 좋겠어서 커뮤니티로 적었어요.
네.
저도 저희 집에는 오래된 아파트에서 커뮤니티가 없어서 <laughs>
어, 저도.
아.
너무 한번 이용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저 끝에 미소를 싹 짓고 있는데 뭔가 승리의 직감이 약간 느껴지는 듯한 이런, 네.
저는 그 아이오티.
아, 젊은 분들
어?
네.
그렇죠. 네.
코로나 시대인데 그냥 집에서도 편하게 이제 뭐 버튼 하나로 뭐 주문 바로 되고 뭐 그런 거, 네, 그런 거나 아니면
주문. 네.
음.
뭐 깜빡하고 불 켜고 왔는데 뭐 전력 생각해서 밖에서도 끌 수 있는 그런
음.
맞아요.
장치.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남 계장님 미소를 아까 계속 띠고 있어. 뭔가 좀 우승의 조짐이 보이나요? 아니죠?
어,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laughs> 인테리어로 하겠습니다.
오, 인테리어.
아,
음.
<laughs> 어, 사실 집에 있으면 누구나 살고 싶은 그런 집에 살고 싶잖아요.
네.
예쁜 집 정말 중요하잖아요.
기본적인 요소이기도 하고.
무상 옵션.
어?
네.
무상 옵션?
무상 옵션도 되는 건가요?
무상 옵션이요?
무상 옵션?
무상 옵션?
자꾸 묻어가려고 그래. 무상 옵션 안 됩니다. 삐. <laughs>
층간소음 하겠습니다.
<laughs> 오,
어,
층간소음.
층간소음.
네.
생활소음.
네, 생활소음.
그, 예.
오,
생활소음 되죠. 네.
맞죠?
음, 저는 채광이요.
채광.
어,
채광.
해가 잘 들어오는 집이 좋더라고요. 이게 집도 밝아 보이고 넓어 보이고 네, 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집 볼 때 채광 먼저 봤어요. 요즘은 이제 남향 다 찾잖아요. 그 남향에 포베이 구조로 된 것들을 되게 많이 선호하는데 전부 그런 구조로 돼갖고 포베이까지 전체된 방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건 좀 어렵겠죠?
저희 회사에서 그 서대구 센텀?
음. 인기 엄청나고 바로 다 그냥 입주되셨겠네. 네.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오, 있구나.
<laughs>
<laughs> 자, 그 다음 우리 안 기자님, 뭐.
하지만 하기 전에 저는 삼빙고 완성했습니다.
웬일이야. 오.
<laughs>
어머, 어머. 아니, 아까부터 미소가 이게 어, 달랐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빙고 게임의 승자는 우리 남 기자님한테 돌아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아이, 감사합니다.
와, 다들 너무 부러워하시는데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이렇게 MZ세대 분들과 함께 게임을 통해서 좋은 집의 조건은 무엇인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나에게 그러면 좋은 집 무엇인지 한 번 더 들어보는 시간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또 운동을 좀 좋아해서 어, 이제 밖에서는 이제 코로나 위험도 있으니까 집에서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다들 너무 힘들어서 그런 지친 일상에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있다 보니까 건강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갖고 어, 가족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집이 저에겐 좋은 집 같습니다.
아이들도 행복한 집이요. 요즘 층간소음 때문에 애들도 주변 이웃들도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가지고 제가 주변의 피해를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많이 연구해가지고 저희 이웃분들도 저희 아이들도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웃 여러분들, 아이들 모두 사랑합니다. 좀만 더 봐주십시오.